안녕하세요. 디리디리 신디리입니다. 여러분, 책을 빨리 읽고 싶으세요? 그러면 그 기준이 필요하겠죠. 그 기준이 더블유피엠입니다. 독서 고수라면 더블유피엠을 알고 독서합시다. 더블유피엠은 Word per Minute이라고 해서 내가 일 분 동안 읽는 글자 수예요. 영어로는 어, 단어 수거든요. I am a student 하면 I am a student 이렇게 네 단어를 읽은 건데 한글은 글자 수입니다. 그래서 일 분 동안 읽는 내 글자 수를 세려면 일 분 동안 읽고 글자 수를 하나하나 다 세면 되지만 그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중노동이니까요. 제가 더블유피엠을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 분 동안 일단 독서를 하시고 한 줄의 평균 글자 수 곱하기 평균 줄수 곱하기 내가 오 분 동안 읽은 페이지 수 나누기 오를 하시면 일 분 동안 내가 읽은 글자 수가 나옵니다. 만약에 그 글자 수가 사백오십에서 구백오십이라면 평균 독자예요. 그런데 사백오십 이하라면 평균 이하, 구백오십 이상이라면 숙달된 독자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 더블유피엠을 측정해보세요. 이상 신디리의 독서 스킬이었습니다. 안녕!